시간 지나면 죽는데 따라 수명이 그건 것 같아.
짜증나네. 간다. 화제가 있긴 해. 그래야. 로또. 후식까지.
갑자기 세상에서 사람이 다 사라짐. 그러더니 막 게임을 시작해. 체류 기간이 있어. 막 그러면 그 시간 지나면 죽는데 그럼 게임에 참가를 해가지고 비자를 연장시켜야 돼. 응, 비자 기간에 따라 수명이 그건 것 같아.
우렁쌈장 진짜 맛있어요. 이거는 회사 여사님이 키워서 주신 거예요. 최고. 냄새 어때?
그 약간 바게트빵 냄새 나는. 바게트 먹고 싶다.
아, <laughs> 진짜 왜 저래? 짜증나네. 겁나 맛있어.
뭐
그럼 더 잘 됐잖아. 내가 미끼가 될 테니까.
뭐해? 갑자기 포징을 왜 해?
한참 뽑았네요.
땅콩잼 맛있다. 그 맨날 물 탄 거 같은 그 땅콩 피넛 무슨
응.
어떤 수학을 할 때 있어요.
버터 먹다가 이거지.
어디에 있는지, 얼마나 멀리 있는지.
뭐 미끼가 되려고 지금 하는 거야?
그러게. 복사본이 있어? 복사본이 있어?
배직수 씨가 가지고 있던 서류에서 본 파란색.
간다. 브랜드 이름이 뭐야?
Let's see.
아, 진짜. 그럼 양념 소갈비살 먹어보자. 육회 비빔밥. 어, 맛있는 냄새나.
아, 이상한 줘?
응. 맛있다.
근데 약간 더위를 먹었나?
한 입에 먹으려고 이렇게 해놓는 거지.
응. 난 좀 뭘 먹든 입안 가득 차 있어야지.
크게 먹는 게 좋아? 응.
뭔가 좀, 응.
행복해? 위에 회를 올리고 상추를 올리고 오빠 거, 내 거. 이거 맞지?
진짜 딱 씹는 순간 육즙이 밥을 양념해준다니까?
씹는 순간 육즙이 밥을 말아준다고?
육즙이 터지면서 밥을 양념을 해줘.
좀 튀네. 이유가 아니네.
밥 안 먹어도 돼. 그냥 고기만 먹어.
안 돼, 안 돼. 밥 먹어야 돼. 내가 뭐 알려줄까?
<laughs>
이렇게 먹으면 뭐야? <laughs> 여기 먹는 순간 육즙이 터지면서 <laughs> 밥을 양념해주거든?
내가 방금 알려준 거잖아.
어디 가서 소문내지 마라. 이번엔 다른 스타일로 햄버거세요. 화대가 있긴 해. 로또 다짐 들어볼게요. 1등이 되면 유기견 유기묘 봉사활동 많이 하고 많이 먹고 행복하게 살겠습니다. 여기 찌그러졌어. 미안. 너무 귀엽네, 진짜 뒷모습.
이게 지금 아내인데 이게 지금 새 식구 아닌가요, 원래?
귀여우세요?
근데 김치찌개가 이런 색깔 나오기 힘든데 진짜 맛있어 보이는데? 감칠맛 미쳤는데?
맛있어?
이거는 백합향이 너무 진하다. 이렇게 크게 해서 안 주거든. 이거 내가 지금 썰은 건데.
약간 몽글몽글하게 모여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으깨져 있다고?
그래야지. 이거 봐, 이거. 이러면은 안에가 안 익어서 부분만 많이 나는 게 싫어.
그래야.
이거를 에어프라이기에 몇 분 돌린 거야?
앞뒤로 다 해서 한 8, 9분 될까?
아, 근데 왜 이렇게 맛이 없어 보이지?
그
맛있는데? 아, 진짜에 잘못했다.
뭐 이렇게 잘 돼 있어?
그러게? 콘치즈 누룽지 밥이고, 이거는 항정살이고, 이거는 우렁쌈장, 이거는 상추. 후식까지 자두예요.
또 저예요, 또 저.
안 보여, 저리 비켜봐. 아니, 왜 내가 16kg인데 왜 이거야? 내가 더 잘했는데.
아니, 더 잘 뺏은 거겠지.
뭐라는 거야.
나 거짓말 아니고 진짜 많이 뺏겼어.
물에 나도 많이 뺏겼어.
아, 누가 자꾸 내 계피만 먹는 거야?
나야. 뭐 어쩔 건데?
그럼 내가 먹어? 또 저예요. 뭐 압도적이라 뭐 할 말도 없구만.
근데 나도 그렇게 따지면 너무 신나잖아.